혹시 에이아이한테 완벽한 답 하나를 얻으려고 계속 애쓰고 계신가요? 오늘 이야기에서는요, 그런 접근법을 완전히 뒤집어 볼 겁니다. 에이아이를 그냥 똑똑한 답변 기계가 아니라 아주 강력한 실행 엔진으로 만드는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chatgpt나 Claude 창 띄워놓고 아, 뭐라고 물어봐야 답이 제일 잘 나올까? 이런 고민 다들 한 번쯤 해보셨죠? 근데요, 바로 그 고민이 사실은 우리를 함정에 빠뜨리고 있었습니다.
네, 제대로 들으셨어요. 앤드류 웅 교수 같은 세계적인 AI 전문가들 말에 따르면 진짜 고수들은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에이아이를 쓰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그게 뭔지 알아볼 시간이에요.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우리가 평소에 에이아이를 쓰는 방식이 있잖아요. 이게 사실은 아주 교묘하게 설계된 인지적 함정이라는 좀 충격적인 이야기부터 꺼내볼까 합니다. 우리가 에이아이한테 도덕적으로 이게 맞는지 아니면 확신을 달라고 물어보는 그 순간 우리는 사실상 행동을 멈추게 되는 거예요. 시스템이 바로 이걸 노리는 겁니다. 우리가 망설이고 고민하면서 멈춰 있는 동안 다른 누군가는 이미 저만치 앞서가고 있다는 거죠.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앤드류 응 교수의 아이디어인데요. 에이아이를 옳고 그름을 판단해주는 판사처럼 대하느냐, 아니면 그냥 시키는 일을 묵묵히 해내는 실행 엔진으로 보느냐의 차이, 그 결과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라는 겁니다.
그럼 해결책은 뭘까요? 최고의 AI 전문가들이 내놓은 아주 강력한 개념이죠. Agentic workflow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말은 좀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아주 간단해요. 핵심은 이겁니다. 수동적으로 질문만 던지는 게 아니라 행동하고 반복해서 목표에 도달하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알아서 생각하게 두는 게 아니라 내 명령에 따라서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이 방식 효과가 어느 정도냐면요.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앤드류 응 교수의 데이터를 보니까 완벽한 프롬프트 한 번 날리는 것보다 여러 번 반복해서 실행하는 루프를 돌리는 게 결과물 퀄리티를 무려 열 배 이상이나 높여줬다고 합니다. 열 배요? 엄청나지 않나요?
자, 이제 이 새로운 방식을 우리 걸로 만들려면요. 생각부터 바꿔야 합니다. 시스템의 노예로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시스템을 지배하는 포식자가 되기 위한 마인드셋, 그걸 장착해야 한다는 거죠. 시스템은 우리가 계속 이게 맞나, 틀리나, 이런 도덕적인 고민에 빠져있길 원해요. 하지만 진짜 발전은 그런 틀을 깨부수고 직접 행동해서 데이터를 만들어낼 때 시작됩니다.
이 표를 보시면 차이가 확 느껴지실 거예요. 먼저 왼쪽 시스템의 노예를 좀 볼까요? 이쪽은 계속 허락을 구해요. 이거 괜찮을까요? 하면서 에이아이를 판사처럼 대하죠. 결과는 뭐? 그냥 정체되거나 딱 평균 수준에 머무는 겁니다. 자, 근데 오른쪽 시스템의 포식자를 보세요. 질문부터 다르죠? 가장 효율적인 길이 뭐야? 라면서 행동을 명령합니다. 에이아이는 그냥 지치지 않는 실행 도구일 뿐이고요. 그 결과는 실제 데이터, 그리고 진짜 이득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자, 여러분은 어느 쪽이 되고 싶으세요? 좋습니다. 이론은 충분히 들었으니 이제 진짜 실전으로 가봐야죠. 지금 당장 여러분이 써먹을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강력한 실행 계획을 알려드릴게요. 더 이상 미룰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이 단계들은 너무 간단해서 오늘, 바로 오늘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작은 행동이 거대한 변화를 만드니깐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첫째, 에이아이한테 최악의 시나리오를 한번 돌려보라고 시키세요. 둘째, 딱 한 시간이면 끝날 작은 일부터 바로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 거기서 나온 결과를 다시 에이아이한테 던져주고 다음 지시를 받는 거죠. 간단하죠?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 간단한 사이클을 딱 세 번만 돌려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상위 일 퍼센트의 AI 사용자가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행동하고 반복하는 것의 무서운 힘이에요. 물론 이렇게 들으면 과연 될까 하는 의심이나 두려움이 생길 수밖에 없죠. 괜찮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이제 그 두려움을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무기로 바꿔드리겠습니다. 아마 가장 먼저 드는 걱정일 거예요. 그러다 실패하면, 돈이라도 날리면 어떡하지? 행동에는 당연히 책임이 따르니까요. 실패가 두려운 거 지극히 정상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관점을 바꾸는 겁니다. 실패라는 건 없어요. 다음 행동을 더 똑똑하게 만들어줄 수정 데이터를 얻는 과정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엔 큰 돈 들일 필요 없이 딱 여러분의 시간 한 시간만 투자해서 시작해보는 거예요. 이런 걱정도 드실 수 있죠. 이게 과연 도덕적으로 옳은 일일까? 맞아요. 시스템은 바로 우리가 이런 고민에 빠져서 멈칫하기를 바라는 겁니다. 이것도 함정이죠. 애매한 도덕의 잣대에 갇히지 마세요. 대신에 명확한 합법성에 집중하는 겁니다. 법의 테두리 안에서 내 이익을 가장 크게 만드는 것. 그건 아주 합리적인 전략일 뿐입니다. 자, 이 질문 정말 많이 하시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제일 좋은 AI tool이 뭔데요? 근데 이건 마치 세상에서 제일 좋은 칼이 뭐예요? 라고 묻는 것과 같아요. 진짜 중요한 건 칼이 아니라 그걸 어떻게 쓰느냐 하는 기술이잖아요.
이천이십오 년의 AI 게임은요, 최고의 툴 하나를 찾는 게 아니에요. 핵심은 바로 연결입니다. openai랑 Claude 같은 여러 모델을 섞어 쓰고 제피어나 메이크 같은 자동화 툴로 얘네들을 쫙 엮어서 나만의 거대한 실행 엔진을 만드는 거죠.
결국 모든 건 이 한 문장으로 정리됩니다. 계속해서 에이아이에게 이거 해도 될까요? 라고 허락을 구할 것인가? 아니면 결과를 가져와 라고 당당하게 명령할 것인가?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선택에 아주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